독산이 유명한 이유는 이렇게 해루질을 할 수 있는 바다가 있습니다. 독산해수욕장 끝에 있는 주차장에 섬으로 해루질을 하러 갈 겁니다.
덤벼! 하고 지금 계속 덤벼! 덤벼! 덤벼!
우와!
우와!
진짜 이거 왕건 이거 꽃게 같다. 야.
우와! 이야!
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캠밀리 TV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석입니다. 해피 추석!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일요일, 월요일까지 추석 연휴입니다. 저희는 화요일 연차까지 내서 화요일까지 쉴 예정이고요. 충남 보령시 옹천읍에 있는 독산 해수욕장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독산 해수욕장은 어떤 곳인가요?
독산해수욕장은 오늘 추석날 이제 물이 빠지는 날이라서 저희는 조개와 게를 잡으러 갈 겁니다.
머리 어떻게 될게?
땄어.
마음에 들어?
어.
바람을 느끼는 사나이.
명주.
명주.
야, 저희가 독산해수욕장에 왔는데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차를 주차만 했지 텐트를 치지 못했습니다. 독산이 유명한 이유는 이렇게 해루질을 할 수 있는 바다가 있습니다. 지금 물이 계속 빠지고 있는데 한 3, 4시간 정도 더 빠지면 물이 쭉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 시간에 맞춰서 사람들이 해루질을 하려고 준비를 많이들 하고 있어요. 오, 멋있다. 간지난다. 와. 자, 이렇게 해루질 장비를 차고 지금이 쭈꾸미 철이라서 그런지 쭈꾸미를 잡으려고 하시는 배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서해는 노을이죠.
와, 이쪽으로는 꽉 찼고 저 나무 밑으로도 꽉 찼고 저 도로 쪽으로도 차가 꽉 찼고.
이걸 솔밭 야영장이라고도 하더라고.
아, 솔밭 야영장.
독산 해변 솔밭 야영장. 여기가 솔밭이니까.
노을 노을. 명준이랑
가보자.
가볼까?
쟤 너무 안 움직였어.
아, 할 것도 없는데? 저희 차는 여기 있습니다. 독산해수욕장 끝에 있는 주차장에 한 자리에 주차를 했어요. 아, 이것도 운이 좋아서 주차를 한 거고, 지금 보면 여기서부터 끝에까지 캠핑카 자리들이 다 차 있습니다. 엄청나요? 야, 중근! 중근! 나와, 저기 물 받아보러 가자.
어차피 놀 것도 아닌데 물이 왜 가?
아, 들어가. 그 개 나오나봐.
빨리 나와, 가보자.
왜 이렇게 나?
두둥 두둥.
그래도 지금도 많이 빠졌네, 물이.
그지, 물 봐. 명준군은 늘 텐션이 높은 아이입니다. 왜 이렇게 너는 또 신이 났어? 좀 잡아라.
우와.
명준이 쭈꾸미 잡아라.
소라게는 있는데?
그래?
이런 거 딱 들으면 개라도 나올라나?
좀 너무 작은 거 아니냐?
아, 큰 게 많네.
좀 가서 큰 것들을 뒤집어봐.
이런 거. 뭐라도 좀 잡았어?
뭐야?
뭘 잡았어? 게가 있기는 있는데 작다. 역시 밤 해루질은 저희가 준비가 되지 않아서 사람들은 저렇게 나가고 있지만 저희는 어두워지기도 하고 산책 삼아 나왔는데 아직 물이 많이 빠지지 않아서 아직 물이 다 빠지려면 2시간 정도 걸려야 돼서 지금은 뭘 잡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저렇게 사람들이 진짜 뭘 잡을까? 신기해.
가만히 보고 있어 봐봐. 그럼 광어라도 어디 한 마리 있나?
그러니까 지금 눈 먼 거라도 하나 좀.
우연히 눈먼.
다시 와.
알았어. 자, 안녕.
안녕.
장갑은
자, 저희는 어제는 어두워서 잘 해루질을 못했고 오늘 이제 해루질을 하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꽃게가 아니고 돌게를 위주로 해루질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어제는 저 섬까지 물이 거의 안 빠졌는데 진짜 저 섬까지 물이 많이 빠졌네요.
한번 가볼까? 우리?
여기까지 가야 돼?
응. 저 섬까지 건너가야 뭐 잡을 것들이 많다고 가보신 분한테 전해 들었습니다. 저 섬을 저희는 가보려고 합니다. 갈 수 있을까요? 다행히 날씨는 해루질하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네, 지금 저희 독산 해수욕장에서 지금 보이는 섬이 그 독산 해수욕장과 연결되어 있는 섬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해루질하러 갈 포인트는 요렇게 물을 건너서 저 건너편에 있는 섬으로 해루질을 하러 갈 겁니다. 네, 지금 바닷물의 깊이는 허리 정도까지 오는 깊이고요. 이 길을 건너가면 좀 더 많은 게와 조개를 만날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건너가고 있습니다.
까지 오는
처음 여기를 건너시려고 하시는 분들, 특히 저희도 똑같아요. 저희도 처음 건너는데 여기 처음 건널 때는 좀 무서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닷물에 안이 안 보여요. 물색이 짙은 약간 커피색 같은 느낌이라서 바닷물이 깊이가 보이지 않은 상태로 여기를 건너가는 거는 좀 무서움이 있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꼭 누군가가 건너갈 때 좀 잘 아시는 분들이 건너갈 때 그 뒤를 따라서 건너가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도 그렇게 해서 지금 건너가고 있어요. 저희는 저 앞에 계시는 분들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디 어디?
초소라.
어디? 우와! 우와!
이 정도는 그래도 있어.
예상보다 더 잘 잡히네.
야, 나 다리가 하나 떨어졌어. 뒤지면 많아.
야, 넌 안 하냐?
와, 엄청 많은데? 끼가 있어야 돼. 이게 엄청 많네?
우와.
내가 이번에 해볼게.
그냥 이런 거 큰 거 뒤지면 뭐가 막 기어가. 근데 원래는 진짜 큰 애들은 여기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잡어. 잡어.
엄청 많은데?
뭐 이런 거 막 뒤지면 그냥 하나씩 있어.
우리 그냥 4마리 잡아서. 이거 맘
아, 자, 이제 섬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런 거 치고는
저 안에 사람들이 지금 열심히 허리 숙여서 뭔가를 주우시는데 뭐가 있는 걸까요?
뭐라고?
일단 저 섬에 들어가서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하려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잡는 게.
와, 이 조개 껍데기. 역시 서해.
어딜 도망가?
야, 잘 잡아.
어딜 도망가려고? 어딜 도망가려고? 어딜 도망가려고?
잘 잡아.
얘 잡았다.
야, 네가 잡은 게 아니야. 걔가 널 잡았어.
야, 도망가봤자 소용없어.
오빠, 야, 빨리 잡어. 잃어버렸어?
여기다, 여기다. 집게발, 집게발. 요놈, 요놈,
뭐야?
요놈들. 어디서 도망가려고? 도망갈 틈도 없어.
와.
얘, 나. 야, 놓지 못해? 야, 셋 센다. 하나, 둘, 셋.
<laughs> 걔가 말을 안 듣네?
야! 셋. 됐다.
셋을 말을 안 들어?
야, 명준 일로 와봐.
없어?
명준이다.
없는 거 같은데? 몰라. 먼저 아빠한테 가봐.
없어, 없어. 불가사리만 있어. 여기 있을 것 같이 생겼다.
야, 있다.
오, 우와! 발바동 쳐도 소용없어.
빨리 명준아.
어딨어?
야, 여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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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잠깐만.
돌로 한 번 더 뒤져. 있다, 있다.
여기.
밑에 있어, 있어.
여기 밑에.
잡았다, 이놈. 아, 잡았다. 이거는 능선 제대로.
야.
어떡해. 아! 이거 뒤집어.
아, 너 이게 손에 힘이 없어?
아, 뭐하냐. 이게 뭐야.
이거 뒤집으면 나. 이거 뒤집어.
놓쳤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내가 잡. 아! 잡았다.
잡았어, 빨리 나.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이런 큰 놈 뒤집으면 무조건 나와.
이거 뭐 그냥 튀어나오네.
몇 마리 잡은 거야? 7마리 넘게 잡았는데?
야, 하간프랑은 사이즈가 다르네.
그러게. 하얀 깜퍼는 작은 게 여기는, 아, 뭐야.
오, 이거 봐. 얘 뭔가 엄청 컸어.
오, 여기다.
제일 크다, 야. 제가 잡은 거.
대박.
엄청 큰 왕건이. 만개야, 만개. 엄청 많이 없다. 꽝이야, 꽝.
빵빠라빵.
꽝꽝꽝꽝 거라강. 꽝꽝꽝꽝.
더 빠지냐?
오, 요거 뒤집으면 나온다.
오, 있다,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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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우와, 대박.
예상이 맞았어. 예상이 맞았어.
잘했어, 잘했어.
아, 잡았다, 내가.
잘했어, 우리 명준이.
따.
작다, 작어.
그래도 잡아. 저번에
아이, 귀엽다, 야.
야, 그 놔줘.
놔줘.
너무
안녕. 저거 뒤집으면 낙지 한 마리 나올 거야.
안녕, 너는 엄마한테 가렴.
저거
오, 명준. 얘 정도는 어때?
얘는 인정.
걔도 잡네?
얘도 아까 그건 똑같아.
그래.
얘 봐.
아, 그래. 나도.
얘 봐, 얘 봐.
얘네 뭐 다리 들고 있는 거 봐. 덤벼! 하고.
여기도 있어.
덤벼! 하고 지금 긴장하고 있어요.
야, 야, 덤벼!
이거 봐.
어떻게 하고 있어, 명준아?
계속 덤벼!
덤벼!
덤벼, 덤벼, 덤벼! 덤비건 다 덤벼! 이거 뭐야?
어?
뭐?
야, 이거, 아, 이거 뭐야, 뭐. 뭐 어딨어?
이거.
자, 여기 봐.
야, 이거 뭐야?
하나, 둘. 잡아.
그래서 다 돌에 숨어서.
들어야지 나오지? 넌 속으로 가려.
오, 대박.
우와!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야, 이거 진짜 네가 찾았다, 야.
왜 잡아?
이거 놓치면 안 돼.
이거 놓치면 안 돼, 이거. 놓치면 끝이야.
야!
우와! 내가 잡았어. 아, 미끄러워. 아, 하.
잘했어.
지금 몇 마리 잡은 거야? 오늘 개판이야.
가만히 들고 있어봐, 명준.
와, 크다.
엄청 크다. 너.
와! 야, no라고 했다. 야, no라고 했지. no라고 했다. no라고 했다. 우와. 이거 잡아야지, 이거는.
사람 소리 듣고.
이거 잡아야지.
사람 소리 듣고. 응.
길 가는데 서 있었어.
야.
야, 왜 서 있어?
나. 야, 하, 야.
있다.
있다, 있다, 있다.
대박.
야! 오, 뭐야. 야! 오, 뭐야.
오.
엄청 커, 엄청 커. 잡은 것 중에 2위로 커.
2위로 커?
잘 봐라. 잘 봐라.
우와.
우와!
크다, 이거. 와, 이거 꽃게 같다, 야.
우와!
나와봐.
야, 지금, 이야!
야.
아! 너 너무 무거워. 이건 꼭 잡아야 해.
야, 넌 꽃게 같다, 야.
우와, 이거 손가락 봐. 조심해야겠다, 진짜.
이거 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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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니야, 아니야. 나 때리지 마. 지가 놀 거야.
어우, 꽉 잡고 있어.
이거 손하고 손가락 달릴 정도 아니야? 뭐라고 했다?
나
뭐야? 아, 킹크랩인 줄.
킹크랩인 줄.
아, 대게인 줄.
대게인 줄. 게는 이만큼 잡았습니다. 무서워, 무서워. 저를 무서워서 못 잡는데. 자, 여기. 너 일로 와봐. 너를 대표로 이 정도 크기의 게들이 있어요. 지금 한 15마리 이상 잡은 것 같아요. 재밌네요. 명주, 기분 좋아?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자, 명준군 지금 뭐해요? 짠! 여기에는 이런 검은색 바지락 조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검은 바지락.
검은 바지락이라고 해요.
두두둥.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거 해감을 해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좀 큰 걸 잡고 싶은데. 오!
아, 돌이. <laughs> 뭡니까?
검은 조개는커녕 검은 돌이 나왔습니다. 잡기만 한 거.
야, 흙 튀어 엄마한테.
이건 좀 왜 이렇게 실하네?
실한 것만 주워.
이런 건 좀 실해.
줘봐. 일단 물 받아가지고 담가놔야겠다. 조개만 따로.
자성.
우와. <laughs> 물은 어느 정도 지금 차고 있습니다.
잘 큰 것 같다.
자, 여기는 사람들이 조개 캐고 있는 중이에요. 자, 열심히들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다. 짠! 저희는 이렇게 독산 해변이 보이는 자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기는 소나무가 우거져 있어서 자연적으로 그늘이 형성되어 있어요. 아주 운 좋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여기 사람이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다 가셨더라고요. 자, 그리고 저희는 해루질을 마치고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역시 저희 오늘 삼겹살.
고기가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랄라리랄랄라. 와,
자,
앞에는 바다가 보이고 삼겹살에 잘 익은 마늘, 거기에 소주 한 잔, 기가 막힙니다.
기똥차네요.
자,
짠! 저희는 고기가 완성되었습니다. 고기, 집에서 먹다가 남았던 깻잎, 그리고 밑반찬들, 집에서 싸온 밑반찬들, 햇반, 쌈장에 깻잎 이렇게 싸먹고 저희는 오늘 이렇게 한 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짠.
아, 역시 고기는 진짜 맛있어.
맛있어.
고기는 늘 먹어도 맛있어. 바다를 보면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 아, 앞에 보시면 지금
아직도 해루질 하시는 거야?
이제 쭈꾸미를 잡으러 가시는 것 같은데, 쭈꾸미 배를 띄워서 저렇게 고무보트를 띄워서 쭈꾸미 낚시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야, 대단하시네요, 다들. 저희는 독산해수욕장 근처 마을에 산책하고 있습니다.
이게 거미줄이 안 보여서 거미가 공중부양하는 거야.
여기는 독산 1, 2 마을 쉼터가 있네요. 이 마을이 독산 1, 2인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시골 집의 모습들, 쉼터, 논과 밭, 정말 서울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 정말 딱 보기만 해도 정이 넘치고 여유가 넘칠 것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저 앞에, 오, 여기 웬 옛스러운 집이 있습니다. 기와집이 있습니다. 아, 유명한 분의 집이셨나봐요.
물받이 해가지고 물 떨어지게 해놓은 거 봐봐.
아,
물받이에 물 떨어지게 저렇게.
예쁘게 해놨네요.
응. 이게 예쁘다. 울타리 이렇게 나무 해놓은 게 예쁘다.
아, 지금 저 앞에는 소를 키우는 곳이 있습니다. 벌써부터 소의 냄새가 나오네요.
네. 제일 약한 소가 졌어. 아, 졌어.
논.
세상에서 제일 약한 소는? 졌어. 졌어. 내가 졌어.
아, 그래서 내가 졌어.
아, 나는 속 졌어가 왜 약해? 했는데 세상에서 제일 약한 소는?
요새 아재 개그에 빠져있는 명준입니다.
또 하나 봐, 또.
아, 그거 왕이 넘어지는 걸 두 글자라 킹콩.
아, 왕이 넘어지는 걸 두 글자로 하면?
킹콩!
킹콩.
과연
와우. 야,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터지라! 준아, 소 놀래.
가자. 소 안녕.
아, 좀 더 보자고.
와, 소가 엄청 많습니다. 나중에 꼭 이런 시골 마을에서 집을 예쁘게 지어서 살고 싶네요.
지금 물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저 밖에는 보트 타고 쭈꾸미 잡으셨던 분들도 이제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까 그렇게 물이 빠졌던 게 요 입구까지 물이 들어왔습니다. 내일 11시쯤에 또 물이 빠진다고 하는데 그때 또 저희가 나가서 게를 잡을지 오늘 둘이 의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